반갑습니다. 2010 산청 동의보감 열린강좌의 첫 순서를 맡은 원광대학교 한의과대학 강연석입니다. 저는 한의학 분야에서 인문사회 방법론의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고전의서를 현대적으로 강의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로 강의할 내용은 동의보감은 어떤 책이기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인구에 회자되는지, 동의보감 출판 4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그 과정에서 동의보감이 등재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이란 무엇인지, 이런 훌륭하고 유명한 동의보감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그 의의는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울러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서 동의보감을 보존하고 활용하기 위해 기획된 2020 산청 동의보감 열린강좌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정조대왕은 조선의 이 책이 중국에서 출판되었을 뿐 아니라 다시 우리나라로 역수입되었다 하였고, 연암 박지원은 조선의 책 가운데 오직 이 책만이 중국에서 널리 출판되었다 하였습니다. 실제 중국에서 출판된 책의 서문에는 저 멀리 호남성, 최근 코로나19로 유명해진 양쯔강 주변 지역이죠. 호남성 일대에서 이 책을 구하기 어려워 황하 부근인 베이징에 사람을 보내 필사해왔다 하였고, 이 책을 천하의 보배라 칭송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일본판에서도 의가에서 가장 소중히 보존하는 책이라 하였습니다.
뿐 아니라 이 책의 저자에 대한 소설이 베스트셀러가 된 이후 세 차례 공중파 드라마로 제작되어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하였고, 이 드라마들은 원조 한류 열풍을 일으킨 작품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원작 소설은 일본에서 일본어로 번역 출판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2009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이 책은 어떤 책일까요? 바로 동의보감입니다. 이 사진들은 2015년에 국보화된 동의보감 초간본입니다. 좌측은 적성산 사고에 보관되었던 한국학중앙연구원본이고, 우측은 태백산 사고에 있던 규장각 한국학연구원본입니다. 왼쪽은 이은성 원작 소설 동의보감의 일본어판입니다. 일본에서 한국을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는 고려박물관이라는 곳의 운영위원으로 활동해오신 나카자와 도시히코 여사가 출판을 이끌었습니다. 소설 동의보감을 번역하신 분은 나카자와 여사의 돌아가신 남편이십니다. 일본의 여러 출판사에서 출판을 거부하자 결서방이라는 출판사를 성립하여 동의보감을 일본에 소개했다고 합니다. 오른쪽은 일본 에도막부를 중흥시킨 인물로 유명한 도쿠가와 요시무네 시절인 1724년 에도막부에서 공식 출판한 관곽정정 동의보감입니다. 일본 원각 동의보감이라고 이름 붙여진 이 책은 앞서 소개한 1724년 일본판 동의보감을 저본으로 하여 1889년 중국 상해의 강좌서림에서 간행한 책입니다. 특히 사진의 동의보감은 20세기 초 무렵 조선의 남원으로 역수입되어 원불교와 원광대학교의 초기 공도자인 상산 박장식 종사님의 집안에서 보관하다가 원광대학교 도서관에 기증한 것입니다. 동아시아의 한중일 3국 간의 지식이 어떻게 유통되었는지 보여주는 흥미로운 기록물입니다. 동의보감은 1592년 임진왜란이 발발한 이후인 1596년 선조의 명으로 집필이 시작되어 1613년에 간행됩니다. 허준이 활동하던 16세기 말 이전에 동아시아 의학은 크게 남쪽과 북쪽 의학으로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중국이 12세기 무렵부터 남북으로 갈라져서 북쪽에는 거란, 여진, 몽고족이 지배하고 한족은 주로 남쪽에서 활동하게 되면서 의학의 흐름도 크게 양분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동의보감이라는 이름에서 동의는 허준이 처음 만들어낸 말로서 중국에서 이미 유명했던 이고의 북쪽 의학과 주진형의 남쪽 의학에 버금가는 수준이 우리나라 의학이라고 주장하는 표현입니다. 중국에 대한 사대주의가 만연하던 시대였기에 명나라와 청나라 사이에 등거리 외교를 펼쳤던 광해군 시절이 아니고서는 이름 붙이기 쉽지 않았던 서적 명칭이었을 것입니다.
1613년 간행되었기 때문에 2005년부터 한의계 내부에서는 간행 400주년이 되는 2013년에 다채로운 행사를 준비해야 한다는 여론이 형성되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예산을 마련하고 한국한의학연구원 동의보감 기념사업단에서 추진하여 2007년엔 유네스코의 동의보감을 세계기록유산 등재 후보로 신청하였고 2009년 7월 마침내 등재에 성공하였습니다. 그 덕분에 2013년엔 보건복지부, 경상남도, 산청군이 전통의학 분야에서는 사상 처음으로 엑스포를 개최하였습니다. 유네스코 홍보 페이지에 동의보감의 세계기록유산 등재와 관련하여 소개되고 있는 기사의 화면입니다. 유네스코는 유엔 산하의 전문기구로서 교육, 과학, 문화, 정보, 커뮤니케이션 분야에서 국제협력을 촉진하여 세계 평화와 지속가능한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1945년에 창설되었습니다. 유네스코는 회원국들과 1972년 세계문화 및 자연유산 보호협약, 2003년 무형문화유산 보호협약, 1995년 기록유산 보호 일반 지침을 이끌어내어 인류 보편적 가치를 지닌 다양한 유산을 보호하고 이를 미래 세대에 온전히 물려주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유네스코는 1992년 기록유산의 보존과 이용을 위해 기록유산의 목록을 작성하고 효과적인 보존수단 마련을 위해 세계의 기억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결과 세계유산 1121점, 무형문화유산 463건, 기록유산 432건을 지정하였습니다. 기록유산은 기록을 담고 있는 정보 또는 그 기록을 전하는 매개물을 의미합니다. 간행 배경, 간행 인물들, 그리고 간행 시점부터 400년을 한결같이 보관해오고 활용해왔다는 점에서 동의보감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의 등재 후보의 심사기준에 매우 적합한 기록물이었습니다. 세계유산은 문화유산과 자연유산, 그리고 둘이 합쳐진 복합유산으로 구분합니다. 문화유산은 기념물, 건축물, 조각, 회화 등의 유물 및 유적지를 의미하고 자연유산은 무기적 또는 생물학적으로 보존할 가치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은 경주 역사유적지구 석굴암과 불국사의 신라유적과 백제 역사유적지구인 공주, 부여, 익산의 유적들, 그리고 고창, 화순, 강화의 고인돌 유적, 남한산성, 한국의 산사들, 조선 왕릉, 한국의 역사마을인 하회 양동의 유적지들, 종묘, 창덕궁, 해인사 장경판전, 화성의 12개이며 북한에서도 고구려 고분군과 개성의 고려 유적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연유산은 제주도 화산섬 및 용암동굴이 해당되며 문화유산 12개와 자연유산 1개를 포함하여 모두 13개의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있습니다. 무형문화유산은 주로 구전으로 전승되어 온 것들로서 공동체와 집단의 각종 지식과 기술, 공연 예술, 문화 등을 포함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가곡, 강강술래, 강릉 단오제, 김장, 남사당놀이, 농악, 대목장, 매사냥, 아리랑, 연등회, 영산제, 제주 칠머리당 영등굿, 제주 해녀문화, 종묘제례 및 종묘제례악, 줄다리기, 줄타기, 처용무, 택견, 판소리, 씨름, 한산 모시짜기 등 종교, 문화, 예술 및 생활 분야에서 다양한 21개의 무형문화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기록유산은 앞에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종이를 포함한 각종 자료에 문자, 이미지, 음성 및 영상으로 남은 것들을 모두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의 유교 책판, 조선통신사 기록, 조선왕조 의궤, 조선왕실 어보와 어책, 새마을운동 기록물, 국채보상운동 기록물, 고려대장경판 및 재경판, 훈민정음 해례본, 조선왕조 실록, 일성록, 승정원 일기, 불조직지 심체요절, 난중일기, KBS 특별생방송 이산가족을 찾습니다 기록물, 광주민주화운동 기록물과 동의보감을 포함하여 16개의 세계 기록유산이 있습니다. 출판 직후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극찬을 받은 동의보감의 장점과 의의는 매우 많습니다. 일일이 다 설명하기는 어려울 것이라 생각되어 오늘 이 시간에는 동의보감 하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 한 가지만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의보감 하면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할 것은 동의보감의 구성입니다. 총 25권의 책으로 집필되었는데 목록 2권 외에 의학 내용은 내경편, 외형편, 잡병편, 탕액편, 침구편의 5개 편으로 구성됩니다. 내경편은 안을 조망하다, 바라본다는 의미로 몸의 바깥에서 증상이 드러나지 않는 질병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인체의 정신, 감정의 문제, 꿈, 호흡, 기운의 문제, 체액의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외형편은 인체의 외부에 증상이 나타나는 질병을 다루고 있습니다. 머리, 얼굴, 눈, 코, 입, 귀를 비롯 몸통과 팔다리의 병, 생식기와 항문의 병을 기술하였습니다.
잡병편은 내경과 외형으로 포괄하기 어려운 전신적인 여러 질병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탕약편은 약재에 대한 기록을 남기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약재와 수입 약재를 구분하고 있고 우리나라 약재의 경우 한글 이름을 덧붙여 놓았습니다. 침구편은 침과 뜸을 뜨는 혈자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인체의 안과 밖을 구분한다는 것이 진료와 치료에서 중요한 아이디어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중요한 개념이지만 안과 밖을 상대적으로 구분하여 약간 모호하기도 했는데요. 동의보감에서는 내경편과 외형편을 기술하면서 인체의 안과 밖을 매우 분명하게 구분해 주었습니다. 동의보감 첫머리에 등장하는 신형장부도는 동의보감 기준으로 인체의 내부, 즉 내경에 해당되는 오장육부, 체액, 혈액 및 정이 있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으며 그 외의 외형에 해당하는 부분은 생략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동의보감은 한국의학의 전통을 계승하고 동아시아 의학을 집대성한 책입니다. 제가 몇 가지로 동의보감의 의의를 요약해 보았습니다. 첫째, 개인보다는 국가에서 의학과 의료를 주도해온 전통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19의 상황에서 보듯 의료는 민간에 맡겨둘 수 없고 국가가 반드시 관리해야 하는 영역이 매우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한국산 약재를 광범위하게 사용하였고 관련 지식을 주변국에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향약이라는 이름으로 고려시대부터 지속되었던 흐름이며 일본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셋째, 성리학의 글쓰기 방식, 각목체라고 하는데요. 성리학의 글쓰기 방식으로 동아시아 의학을 체계화하고 있습니다. 25권 중 2권이 목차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조금은 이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전체 분량의 8%에 해당되는 것이 목차이기 때문입니다. 넷째, 동아시아 의학사에서 질병의 관찰과 기록 및 분류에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성리학자들은 매우 이성적이어서 지식을 체계화하여 글을 쓰곤 했는데 동의보감은 이들의 글쓰기 방식을 따라서 동아시아 의학을 집대성하고 체계적인 질병 분류 체계를 제시하였습니다. 다섯째, 내경과 외형으로 질병을 구분하면서 사람 몸의 안과 밖을 보다 명확하게 제시하였습니다. 여섯째, 중국 고증학의 영향을 덜 받은 시기에 저술되어 중국과 일본에 비해 2000년 전 저술된 황제내경과 상한론이라고 하는 오래된 고전보다 동의보감이 더욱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동의보감이 국내에서 지금처럼 유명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허정이란 학자는 조선시대 의학은 동의보감으로 흘러들어와서 동의보감으로부터 흘러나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동의보감이 우리나라 의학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고 하였습니다. 동의보감 이후 우리나라 의학은 중국, 일본과 다른 방향으로 발전하기 시작하였는데요. 사람의 몸, 그 가운데서도 마음을 중요하게 여긴 쪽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처럼 동의보감은 여러 특징을 갖고 있었고 동아시아 각국에서 널리 활용되었기 때문에 2009년 전문의학 서적으로는 처음으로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이 되었고 2013년 동의보감 발간 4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산청 세계전통의학 엑스포도 개최되었습니다. 2019년부터 동의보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10주년을 맞아 문화재청, 경상남도, 산청군에서는 동의보감 홍보 및 활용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산청군과 원광대학교 한의과대학이 협력하여 5개의 2020 산청 동의보감 열린 강좌를 기획하였습니다. 지금 이 강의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서 동의보감의 의의를 이야기하였습니다. 2강에서는 동의보감 400주년 기념 사업으로 개최되었던 2013 세계전통의학 엑스포에 대한 설명, 그리고 3, 4, 5강에서는 내경, 외형, 잡병으로 구성된 동의보감의 목차에 따른 현대적 활용의 세 강좌가 이어지게 됩니다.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인 동의보감에 대해 더 많은 이해를 하고 활용할 수 있는 장이 제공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선의 책 중에서 중국에서 가장 많이 출판된 책은 동의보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저자의 일생을 다룬 소설이 일본에서 번역 출판되고 드라마로 보급되어 원조 한류 열풍을 일으켰던 작품은 소설 동의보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전문 의학 서적으로서 세계 최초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책은 1613년 간행된 동의보감 초간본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동아시아 의학사에서 총 25권 중 2권 분량을 목차에 할애하면서까지 질병을 관찰하고 분류하는 데 큰 기여를 한 조선의 의학서적은 동의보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해주세요.